이제 본격적으로 집안 순례 들어갑니다. 이곳은 미술 전공자인 집주인의 작업실. 시선이 꽂히는 어느 곳이든 한옥내음 물씬. 눈이 호강하네 호강해. 그런데 작업대 생김새가 좀 특이하죠?
화실이에요.
흔히들 보시면 알지만 요 재봉틀이지 않습니까?
어?
그만 혼자 주로 그림 그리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제가 여기서 집중을 하면은
오라, 재봉틀 책상이 집주인의 비밀병기였네요.
초상화 그리시는구나.
자, 이번에는 먹고 자고 씻는 생활 공간. 집안으로 한 발자국 들어서 보니 겉모습에 비해 소박하지만 오밀조밀함이 엿보이는 공간인데요. 그런데 벽에 걸린 범상치 않은 초상화들. 야, 이건 뭐 피카소가 울고 가겠네, 울고 가겠어.
오, 아인슈타인.
옛날 대학 다닐 때 형편도 좀 그렇고 이래서 막 거리에 초상화가 거리에서 인물화 그리면은 그때 당시는 뭐 만 원도 받고 이만 원도 받고.
마릴린 먼로. 아,
그리고 거실과 바로 이어진 부엌. 생각보다 많이 아담한 장소. 아까 보니까 아들도 권장하던데 이 작은 곳에서 괜찮겠어요?
그러게요.
부엌이 좁아서 많이 주- 불편하죠, 솔직히. 이제 뭐 왔다 갔다 한 것도 힘들고, 또 이제 이제 이렇게 김치 이제 가지고 오면은 또 이제 또 여기서 하다 보니까 좁아서 좁은데 안 그래도 많이 힘들죠, 이제.
아이고, 먹고 살기 힘들다, 힘들어.
많이 힘든 것 같아요. <laughs> 불도 저것도 자꾸 왔다 갔다 하고 또 물도 잘 안 나오고 오늘따라.
그러네요.
형광등도 금방 고치실 거죠?
KBS.